서비스 오버.
예. 아, 그럼 가져가는 거야? 예. 서브를!
서비스 오버.
아니.
소장님이 표정 관리가 안 되시는데.
오씨. 아유, 씨. 아우. 아씨. 느낌이 왔어, 방금. 선수 맞네. 아, 때릴 것 같더라니. 때리네. 아, 이건 좀. 아니, 뭔가를 머리를 생각하니까 안 되네.
근데 혹시 학생하고 하는데 욕하시는 건 아니죠?
아유, 씨. 아, 이게 깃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아니, 깃털이 방향이 좀 약간 좀 이게 이렇게 스핀이 먹네요, 이게. 아, 이 친구가 기스고 치네. 이 친구 전략을 알겠어. 저 친구 정말 훈련 제대로 시키네. 그 경기 좀 약간 좀 그러네. 뒤로 앞으로, 뒤 앞으로.
어떠세요? 졌어요, 원장님.
졌어요. 거죠. 어차피 오늘 경기는 지금 저 친구랑 하려는 게 아니라 하 소장님하고 하는 거 아니야? 아, 지금 약간 워밍업, 워밍업.
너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죽을 것 같아.
아, 수제자가 많네. 힘 다 빼고. 아,
어때요? 실력이?
좀 많이 쉬었다 했는데 그 정도 치고는 확실히 잘하신 것 같아요.
본인 몇 퍼센트 실력으로 친 거예요?
그냥 살살 한 30% 정도?
아, 30% 정도로?
마지막 선생님이 이제 20점대 가셨을 땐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이제 최대한 안 때리고 그냥 좀 많이 돌리는 식으로 해가지고.
고마워요.
네. <laughs>
지금 땀이
어.
저 원장님 돌아가실까봐 나중에 30% 쳤대요.
고맙네.
저도 고맙다고 말씀드렸어요.
작전을 좀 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장님?
뭔 작전?
하소장 이기려는 작전.
아니야. 삑사리.
아, 픽살.
삑사리. 하 소장님은 15점 절대 안 되고.
0대 20으로 시작하게 해야겠죠?
어?
0대 20?
아니, 20은 좀 그렇고. 20은 좀 그렇지. 자존심이지. 무슨 21점 내는 거를 해요. 19점. 어? 어? 소장님! 방금 삑사리는 의도된 삑사리인가요?
저요?
예.
기술 아닌데요. 기술이에요. 아, 원장님 갑자기 생각났는데 원장님은 오른손이니까 오른손잡이시고 오른손 하시고 제가 왼손으로, 왼손 제가 잘 못 치거든요.
예. 예. 이 정도는 왼손으로 될까? 콜! 좋습니다! 이제 마이크를 빼고 할까? 아니, 마이크가 좀 약간 오른쪽 다리가 좀 이렇게 힘이 좀 이렇게 할 때 좀 이렇게 좀 저거 한 것 같아가지고. 아니, 근데 오디오가 좀 중요하지? 내가 핸디캡을 알고 할게. 근데 원래 아까 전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보통 선수들은 멀리 친 다음에는 가까이 하려고 하죠. 보통 하시겠지?
아마 감독님이 이 왼손 그러실 것 같아요.
그치? 오케이, 알았어. 됐어. 예. 예. 아이씨. 아웃이에요? 아, 여기까지인가? 백핸드가 진짜 안 되네. 아, 씨, 미치겠네.
아, 이런 거 바꾸셨어요. 나이스.
아, 이거 작전 타임 없나? 작전 타임!
작전 빨리 짜셔. 작전 타임인데.
체력만 쓰면 돼. 체력.
네, 잘하고 계세요.
불난지에 무천이라고 써?
아니요, 이거 원래 이렇게 하잖아요, 선수한테.
아니, 저 친구는 짧게 줬다가 또 막 길게 주고 막 이러는데, 우리 소장님은 계속 짧게 여기서 깔짝깔짝 가지고 노네. 아, 기분 나쁘게. 저 친구는 몸만 힘들었는데 이 양반은 마음을 병들게 하네. <laughs> 아, 진짜.
처음 뵀을 때보다 인상도 좀 별로신 것 같아요.
저, 꼭 이겨먹으려고 하시는 것 같고, 승부욕도 있으신 것 같고. 아.
원래 왼손잡이 아니세요?
응?
왼손이 원래 저렇게 잘 치세요.
양손잡이신 것 같아.
벌써 끝났어요?
해야지. 아씨. 아, 야, 골라.
이제 키가 180이고 축구 70이 거리인데 이러다 두 분 이제 선수 안 보시는 거 아니에요?
와, 징그럽다, 진짜. 와.
아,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지금 잘하시는데 잘 치시네요. 한 점 따기 어려운데 그래도 한 점 따셨어요.
왼손이잖아요.
아, 되게, 이게 한 점 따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되게 좀 그 전략을 잘 짜신 것 같으세요. 이게 그 평범하게 그냥 직사도 안 치시고 계속 막 대각 플레이를 하셨잖아요.
얍삽이요?
평소에 원래 원장님 자주 놀리는데 예. 오늘이 너무 열심히 하시니까 놀릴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되게 잘 치세요. 진짜 잘 치세요.
그때 레전드신데 안 되지.
아까 차에서 인터뷰랑 너무 다른 느낌인데요.
어?
각오 한마디.
되게 그 저기 뭐 이 캐치를 그 뭐야 그 배드민턴이라는 어떤 그 종목하고 게임의 어떤 그 뭐 흐름이나 이 느낌 있죠. 그걸 되게 빨리 캐치하시네요. 5점대까지는 잘 몰라서 하시는데 이제 5점 지나시니까 아, 상대가 어떤 플레이를 하는구나. 그래서 내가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되겠구나. 그걸 되게 빨리 이게 예, 머리가 되게 상당히 빨리빨리 돌아가시네요.
우리 소장님은 여기 있었어, 계속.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또 한번 뛰었다가 <laughs> 또 이쪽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살 빠지겠어. 진짜 살 빠지겠어. 지금 오늘 운다고 지금 얼마나 지금 저거 했는데. 아주 뺑뺑이를 돌리시네.
그 재밌으신가 봐요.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요? 재미없어. 죽자서 산 거야. 어때든지 1점만 더 내자. 와, 못 내겠네, 못 내겠어. 와. 저 친구도 잘하고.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고생하셨습니다.
와.
아,
네.
예!